아, 예, 아. 저는 그냥 전부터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지인들 통해서 알고 있던, 감독님과 알고 있던 사이였는데, 그 감독님의 전작인 철원기행과 이제 초행을 보고 되게 재밌는 새로운 이야기를 하시는 분인 것 같다. 같이 언젠가 한번 재밌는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 생각했는데 마침 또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또 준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안을 주셔서 그렇게 뭐 이 영화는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네.
전작인 야당이나 노이즈, 장르물에서는 굉장히 서늘하고 <laughs> 좀 무서운 연기를 보여주셨는데 이번 영화에서는 되게 일상적인 청년의 표정을 보여줘서 되게 좀 반갑기도 했고요. 하지만 결코 쉽지 않은 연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아버지가 자기 때문에 죽었다는 죄책감 갖고 살면서 딱 약간의 어떤 현실 도피적인 그런 청년의 모습을 담아냈는데 또 감정의 진폭도 적지 않았던 것 같고요. 캐릭터를 만들면서 어떤 점이 가장 힘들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예, 뭐, 질문 감사합니다. 일단은 제가 그 전에 기존에 다수의 작품들에서는 캐릭터적으로 좀 뭔가 보여줘야 하는, 연기적으로나 뭔가 좀 장면적으로 뭔가 좀 강렬히 보여줘야 되는 그런 캐릭터들을 말씀하신 대로 많이 보여드렸었는데, 사실 그때마다 이제 저의 개인적인 연기적 고민이나 지향점이 예를 들어서 힘을 빼고 하는 스타일이라고 한다고 해서 거기서는 그럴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 장르에 따라 다 맞게 해야 되니까. 근데 이 비밀일 수밖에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에는 조금 반발짝 뒤로 빠져서 뭔가 캐릭터를 보여주면 어떨까. 뭔가 주변의 어떤 가족 구성원들이 조금 더 캐릭터적으로 보여질 수 있게, 그러니까 어떤 좀 중재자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면 어떨까를 많이 고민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. 뭔가 좀 중재자이자 가운데 껴서 어쩔 줄 몰라 하는, 좀 누군가의 지지자가 될 수도 있겠고, 어떤 제니나 엄마의 뭔가 좀 조력자 같은 느낌으로 뭔가 좀 존재해보면 어떨까, 그런 식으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선배님들이나 이렇게 동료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어렵지 않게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